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은퇴 후에도 매달 백만 원의 수익을 현실적으로 만들 수 있는 세 가지 방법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국민연금만으로는 부족한데 뭘 더 할 수 있을까 고민하셨던 분들, 지금부터 귀 쫑긋 세우고 집중해주세요. 이 영상이 끝난 뒤에는 여러분의 노후가 훨씬 더 든든하게 느껴지실 거예요. 약 십에서 십오 분 동안 여러분의 미래를 바꿀 실질적인 전략을 함께 알아볼게요. 자, 준비되셨죠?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먼저 왜 은퇴 후 추가 수익이 중요한지부터 짚어볼게요. 대한민국의 평균 은퇴 연령은 약 오십오 세, 하지만 기대 수명은 팔십삼 세를 넘었습니다. 즉, 은퇴 후 최소 이십오 년에서 삼십 년을 살아야 하는 시대예요. 문제는 국민연금만으로는 생활비를 충당하기 어렵다는 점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기준 육십오 세 이상 가구의 월 평균 생활비는 약 이백만 원으로 추정되는데 국민연금 평균 수령액은 약 육십만 원에 불과하죠. 이 차이를 메우려면 추가적인 수익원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특히 오십 대, 육십 대는 아직 에너지가 넘치고 삶의 경험이 풍부한 시기입니다. 이 시기를 잘 활용하면 단순히 생계를 유지하는 수준을 넘어 더 풍요로운 노후를 준비할 수 있어요. 오늘 소개할 세 가지 방법은 큰 돈이나 전문 지식이 없어도 시작할 수 있는 현실적인 전략들입니다. 자, 그럼 첫 번째 방법부터 알아볼까요? 첫 번째는 가장 안정적이고 현실적인 방법, 소형 부동산 임대입니다. 많은 분들이 부동산은 큰 돈이 있어야 가능한 거 아니냐? 고 물으시는데 꼭 그렇지만은 않아요. 요즘은 수도권 외곽이나 지방 소도시에서 오천만 원에서 일억 원 사이의 소형 오피스텔, 원룸 매물이 꽤 많습니다. 이런 매물은 관리비 부담이 적고 원룸 형태라 수요가 꾸준하다는 큰 장점이 있죠. 예를 들어 팔천만 원짜리 오피스텔을 매입해서 보증금 천만 원, 월세 사십오만 원으로 임대한다고 해볼게요. 월세 수익은 연 오백사십만 원, 즉 월 사십오만 원이 고정적으로 들어옵니다. 여기에 대출을 일부 활용하면 초기 자본을 더 줄일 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 사천만 원은 대출로 조달하고 나머지 사천만 원만 자기 자본으로 투자한다면 월 이자 십오만 원을 내고도 월 삼십만 원의 순수익을 남길 수 있죠. 물론 부동산에는 공실 리스크나 유지보수 비용 같은 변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입지 분석이 정말 중요해요. 대학교 인근, 직장인 밀집지역, 역세권 같은 곳은 공실 위험이 낮고 임대 수요가 꾸준합니다. 이런 지역의 소형 부동산은 연 사십육 퍼센트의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어요. 월세가 꼬박꼬박 들어오니 국민연금 외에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만들어주는 든든한 자산이 됩니다. 그리고 노후에는 임대 관리가 부담스러울 수 있죠. 이 경우 관리형 부동산 업체에 위탁하는 방법도 있어요. 월세의 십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를 수수료로 내고 임차인 관리나 유지보수를 업체가 대신 처리해줍니다. 이렇게 하면 여러분은 편하게 월세만 받으면 됩니다. 소형 부동산 하나로 월 삼십에서 오십만 원의 수익을 만드는 첫걸음, 지금부터 준비해보세요.
두 번째 전략은 여러분이 이미 가지고 있는 지식, 취미, 경험을 활용한 재능 판매입니다. 오십 대, 육십 대에 쌓아온 인생 경험이야말로 돈으로 바꿀 수 있는 가장 큰 자산이에요. 요즘은 크몽, 탈잉, 숨고, 유튜브, 블로그 같은 플랫폼을 통해 누구나 자신의 재능을 수익화할 수 있는 시대입니다. 글쓰기, 요리, 정리수납, 엑셀, 손재주, 심지어 삶의 노하우까지 어떤 재능이든 돈이 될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은퇴한 육십 대 어씨의 사례를 들어볼게요. 어씨는 전원생활을 시작하며 블로그에 자신의 일상을 기록했어요. 일주일에 두 번 직접 찍은 사진과 함께 글을 올렸고 여섯 개월 뒤 네이버 애드포스트를 통해 월 십오만 원의 수익을 만들었습니다. 이후 같은 내용을 정리해 전자책으로 출간했는데 한 권에 삼천구백 원씩 판매하며 월 십만 원의 추가 수익을 얻고 있죠. 블로그와 전자책을 합쳐 월 이십오만 원, 시작 일 년 만에 거둔 성과입니다. 또 다른 사례는 오십팔 세 B씨입니다. B씨는 회사에서 삼십 년간 엑셀 작업을 해온 경험을 살려 클래스 백일의 중장년을 위한 엑셀 기초 강의를 열었어요. 한 달에 오백십 명의 수강생이 등록하며 월 십오만 원의 꾸준한 수익을 만들고 있습니다. B씨는 처음엔 온라인 강의가 낯설었지만 플랫폼이 홍보를 도와줘서 쉽게 시작했다고 말해요. 재능 판매의 장점은 초기 비용이 거의 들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스마트폰 하나와 약간의 시간만 있으면 시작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 크몽의 이력서 첨삭 컨설팅을 등록하거나 탈잉에서 요리 클래스를 여는 거예요. 심지어 영상통화로 수업하거나 컨설팅할 수도 있으니 집에서 편하게 부수입을 만들 수 있습니다. 처음부터 완벽할 필요는 없어요. 블로그에 글 한 편 쓰는 것, 클래스 백일에 십 분짜리 강의 하나 올리는 것부터 시작해보세요. 작게 시작한 재능 판매가 월 이십에서 삼십만 원, 심지어 그 이상의 수익으로 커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경험이 곧 돈입니다. 지금 도전해보세요. 마지막 세 번째 전략은 국가가 제공하는 지원 제도입니다. 여러분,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이런 혜택을 모르고 그냥 지나치세요. 기초연금, 근로장려금, 시니어일자리 연계 프로그램 등 은퇴 후에도 챙길 수 있는 지원이 정말 많습니다. 이 제도들을 잘 활용하면 노력 대비 큰 수익을 얻을 수 있어요. 먼저 기초연금입니다. 만 육십오 세 이상 소득 하위 칠십 퍼센트 어르신께 월 최대 삼십이만 원까지 지급되는 제도예요. 부부가 모두 해당되면 최대 오십일만 원을 받을 수 있죠. 이천이십오 년 기준 소득과 재산 기준이 매년 조정되니 주민센터나 복지로 홈페이지에서 꼭 확인해보세요. 신청은 주민센터 방문이나 온라인으로 간단히 할 수 있고 한번 승인되면 매달 통장으로 입금됩니다. 기초연금 하나만으로도 월 삼십만 원에 가까운 수익을 확보할 수 있는 셈이에요. 다음은 근로장려금입니다. 소득이 일정 기준 이하인 근로자나 사업자에게 최대 연 삼백삼십만 원까지 지급되는 제도예요. 나이 많아서 안 되는 거 아니냐? 고 걱정하실 수 있지만 육십 대 이후에도 소득만 있다면 신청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파트타임, 단순 노무직, 소규모 자영업도 대상이 될 수 있어요. 근로장려금은 매년 오월에 신청하고 구월쯤 지급되는데 연 삼백만 원이면 월 이십오만 원 수준의 추가 수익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시니어 일자리 프로그램입니다. 지자체나 정부 기관이 운영하는 공공 일자리 사업으로 공원 정비, 문서 정리, 전화 상담, 안전 도우미 같은 일을 하며 월 삼십에서 오십만 원의 급여를 받을 수 있어요. 주 십오에서 이십 시간 근무로 부담이 적고 건강도 챙기고 사회적 연결도 유지할 수 있어 만족도가 높습니다. 예를 들어 서울시의 어르신 일자리 사업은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께 월 사십만 원 내외의 급여를 제공하죠. 이런 프로그램은 주민센터나 고용복지플러스센터에 문의하면 자세히 안내받을 수 있어요. 전화 한 통으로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 대상 지원 프로그램이 뭐가 있나요? 라고 물어보세요. 직원분들이 신청 절차까지 친절히 도와주십니다. 국가 지원 제도는 놓치면 정말 아까운 돈이에요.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이 세 가지 방법을 조합해 실제로 월 백만 원 수익을 만든 사례들을 소개할게요. 전라북도에 사는 육십이 세 박씨는 아파트 근처 원룸을 칠천만 원에 매입해 월 사십만 원의 임대 수익을 얻고 있습니다. 여기에 취미로 만든 수세미를 쿠팡 마켓에 올려 월 이십만 원, 기초연금으로 월 삼십만 원을 더해 총 월 구십만 원 이상의 수익을 꾸준히 만들고 있죠. 박씨는 작은 원룸 하나가 노후를 이렇게 든든하게 해줄 줄 몰랐다고 말합니다. 또 다른 사례는 경기도 용인의 오십팔 세 이씨입니다. 이씨는 블로그에 여행 정보를 공유하며 구글 애드센스로 월 이십만 원을 벌고 주민센터에서 연계한 전화 모니터링 일자리로 월 사십만 원을 더하고 있어요. 여기에 근로장려금으로 연 이백사십만 원, 즉 월 이십만 원을 추가로 받고 있죠. 총 월 팔십만 원을 넘는 수익을 재능과 공공제도로 만들어낸 사례입니다. 이 씨는 내 경험이 돈이 될 줄 몰랐다며 웃으며 말해요. 이 사례들에서 공통점은 뭘까요? 바로 작은 실천과 꾸준함입니다. 큰 돈이나 전문 지식이 없어도 지금 있는 자원을 활용해 시작한 분들이에요. 여러분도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 차례입니다. 오늘 당장 할 수 있는 일은 뭘까요? 첫째, 주민센터에 전화해 기초연금이나 시니어 일자리 프로그램을 문의해보세요. 오 분이면 충분합니다. 둘째, 크몽이나 탈잉의 계정을 만들고 여러분의 재능을 등록해보세요. 이력서 첨삭, 요리 레시피, 심지어 삶의 조언까지 뭐든 좋아요. 셋째, 소형 부동산에 관심 있다면 부동산 앱을 깔아 오천만 원 내외의 원룸 매물을 검색해보세요. 단 한 걸음이 여러분의 노후를 바꿉니다. 혹시 내가 할 수 있을까? 라는 걱정이 드신다면 이 말씀을 기억해주세요. 월 백만 원 수익은 거창한 꿈이 아닙니다. 소형 부동산 오피스텔 하나, 재능 판매 하나, 국가 지원 하나를 조합하면 충분히 가능해요. 중요한 건 지금 시작하는 용기입니다.
여러분, 이 세 가지 방법 중 어떤 게 가장 끌리시나요? 소형 부동산으로 월세 받기, 재능 판매로 부수입 만들기, 국가 지원 챙기기, 어느 쪽이든 여러분의 계획을 댓글로 나눠주세요. 블로그 시작해볼래요. 기초연금 신청부터 해야겠어요. 같은 작은 다짐이 또 다른 분들께 큰 용기가 됩니다. 서로의 이야기 속에서 더 큰 지혜를 찾을 수 있어요. 그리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잊지 말아주세요. 앞으로도 여러분의 노후를 든든하게 만들어줄 현실적인 재테크 정보를 계속 전해드릴게요. 오늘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우리 월 백만 원 수익을 향해 함께 달려봅시다.